다음 십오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 드래그 and drop 문제고요. 포트를 외우셔야지 되는 문제입니다. 포트, 포트 번호는 꼭 외워주세요. 풀이 시작 눌러서요. 이렇게 포트 번호는 자, 이십오 번 포트는요 에스엠티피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엔엠피는 백육십일 번입니다. 디엔에스는요 오십삼 번이고요. 에이치티티피는 팔십이고요. 티에프티피는 육십구 번입니다. 에스에스에이치는 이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drag and drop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포트 번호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십일 번, 그리고 이십이 번, 이십삼 번, 다음에 이십오 번, 다음에 오십삼 번, 다음에 육십구 번, 다음에 팔십 번, 다음에 백십 번, 다음에 백십구 번, 다음에 백사십삼 번, 다음에 사백사십삼 번. 이렇게 쭉 되는 그, 아, 그리고 또 하나 빼먹은 게 있네요. 하나 빼먹은 건 밑에다 그냥 적겠습니다. 백육십일 번. 이렇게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이십일 번은요, 에프티피입니다. 이십 번도 에프티피인데 이십 번은 에프티피는 그냥 데이터를 전송하는 에프티피고요. 이 컨트롤러, 제어권을 갖고 있는 건 이십일 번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 에프티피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스에스에이치입니다. 프로토콜 이름이죠. Secure Shell. 자, 이십삼 번 아까 제가 뭐라 했죠? Telnet이라고 했습니다. Telnet. Telnet은 평문 전송을 하기 때문에 Telnet의 친구 에스에스에이치 이렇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암호해 주는 거죠. Telnet은 sniffing을 통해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뭘 쓰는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자, 이십오 번은 에스엠티피입니다. 이거 외울 때요, 여러분, 이 M이 뭐예요? 메일입니다. 메일. 메일이란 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메일. 얘는 디엔에스입니다. 오십삼 번은 디엔에스, Domain Name Service. 아까 디엔에스 서버 설정해 봤죠? 이전에. 자, 육십구 번은 티에프티피입니다. 에프티피긴 에프티피인데 T입니다. T. 이 T가 뭐냐? 그러면 trivial, 하찮다, 사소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빠르게 많은 데이터를 보내고자 할 때는 이걸 사용하겠죠. 팔십 포트는 에이치티티피입니다. 인터넷이죠. 바로 더블유더블유더블유라고도 그냥 간혹가다 표현들을 합니다. 자, 백십 번은 팝쓰리입니다. 팝쓰리, Post Office Protocol. 팝쓰리, 버전 쓰리라는 의미고요. 일일구 번은 엔엠티피입니다. Network News Transfer Protocol이라는 거고요. 백사십삼 번은 아이엠에이피입니다. Internet Message Access Protocol 이고요. 사백사십삼 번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하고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오고 있죠. 요즘에. 얘는 바로 에이치티티피에스, 즉 뭐예요? 에스에스엘을 뜻합니다. 이게 나중에 표준화가 돼가지고 뭘로 표준화가 됐냐면 티엘에스입니다. 근데 시험에서는 주로 에스에스엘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백육십일 번은 에스엔엠피입니다. Simple Network Management Protocol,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프로토콜이에요. 자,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이 프로토콜들은 다 포트 번호가 있는 애들은 응용계층의 프로토콜들이고요. 이 전송계층의 것들을 사용하는 건 이제 전송계층에 티씨피를 씁니다. 티씨피. 근데 이제 대부분은 다 티씨피를 써요. 근데 유디피를 쓰는 애들, 그리고 티씨피하고 유디피를 같이 쓰는 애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여기 오십삼 번 얘는 티씨피하고 유디피를 같이 써요. 신뢰성과 비신뢰성을 같이 사용한다는 얘기죠. 여기 티에프티피는 유디피만 씁니다. 유디피. 유디피만 사용하고요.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요. 에스엔엠피도 유디피만 씁니다. 그래서 유디피만 사용하는 애들은 티에프티피하고 에스엔엠피고요. 자, 티씨피하고 유디피를 같이 쓰는 애는 도메인. 도메인이니까 당연히 웹 서비스도 같이 쓰겠죠. 웹 서비스도 같이 티씨피하고 유디피를 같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티씨피하고 유디피 같이 쓰는 애는 오십삼 번 디엔에스, 팔십 번 에이치티티피, 그리고 유디피만 쓰는 애들은 티에프티피와 에스엔엠피. 얘네들은 유디피만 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티씨피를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게 이제 drag and drop 문제예요. 근데 이제 포트 번호는 필기 시험과 실기 시험이 아주 중요하니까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시험 문제를 마치게 되면요. 이렇게 문제 닫기를 누르게 되면, 확인을 누르면 문제가 닫혀지고요. 시험 종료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시험이 종료가 됩니다. 답안 전송 누르게 되면 되고요. 마지막에 이제 시험이 종료가 되면 나갈 때 고사장에서 감독관한테 가서 시험 문제, 내가 푼 문제가 제대로 전송이 됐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확인하고 어 이제 퇴시를 하면 되는 거겠죠. 네. 여기 카페에 보시면 이런 문제풀이에 대한 해설, 설명들이 다 업로드가 돼 있고요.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